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전번 월요일 날 귀농 귀산촌 임업 후계자 과정에 4시간 강연을 마치고 왔습니다. 제가 그 강연을 하면서 제가 많이 느낀 것은 수많은 그 강연자 중에서 청년 또 여성들이 수강이 상당히 많다, 많이 늘어났다, 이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수강자 중에서 한 20% 정도가 젊은 청년층 그리고 젊은 여성분들이었다. 그래서 우리 임업이, 우리 산림이 이제 청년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임업인으로서 상당히 기쁜 마음과 그리고 기분이 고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분들이 그 강의를 하면서 제가 강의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마찬가지겠죠. 굉장히 열정적으로 듣고 그리고 또 많은 질의와 또 호기심과 그리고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을 가지고 교육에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그 대부분 분들이 중장년층이 많습니다만은 약 20%에 해당되는 이런 청년 임업인들, 앞으로 임업 후계자 될 분들, 이런 분들은 우리 앞으로 미래에 우리 산림을 이끌어갈 그런 주역이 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상당한 소중한 자원이고, 또 이런 분들에게 앞으로 우리 산림청이나 임업인들이 많은 지도를 해주고 또 많은 지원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저희 숲마실에서 산림에 청년들이 몰려온다 이런 주제로 2024년 청년 산림 창업과 관련된 그런 간단한 공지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런 자료들이 우리 청년들에게 조금이나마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공지가 떠간 내용은 2024년 청년 산림 창업 마중물 지원 청년 창업자 모집 공고입니다. 현재 공지가 떠가 있고요. 이것은 산림청과 한국임업진흥원 그리고 사회적기업 세상만사에서 같이 진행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모집 기간은 이제 보면은 2024년 5월 24일부터 접수가 시작됐고요. 6월 7일까지 접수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청년 창업자의 도약과 사업 성공을 위해서 청년 산림 창업 마중물 지원에 참여할 청년 창업자를 모집한다. 그렇게 지금 현재 공지가 되어 있고요. 자, 모집 대상은 보면은 자, 청년이라는 것은 주로 39세 이하를 우리가 임업뿐만 아니라 뭐 농업, 그리고 우리가 일반 벤처 쪽이나 또 모든 분에 통용되는 게 39세 이하를 청년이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산림인 대상 창업자 개인이나 법인이 해당되고요. 이제 공고일 현재 기준이 공고일이 이제 5월 17일이었으니까 19세 이상 또는 39세 이하 청년입니다. 그래서 젊은 39세 이하 청년만 해당되는 그런 모집 사업이 되겠습니다. 자, 공모 개요는 사업기간은 자, 선정이 되면은 7월부터, 원래 7월부터 9월까지 7, 8, 9 석 달간에 걸쳐서 이 사업이 진행되고요. 지원 규모는 2천만 원이 지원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정은 10개소를 선정하게 되네요. 그래서 지원 내용을 보면은 만약에 선정이 되면은 사업화 자금 및 성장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화 자금은 창업자별 2천만 원 내외가 지원이 되면서 요 내용은 어떤 걸 쓸 수 있냐 하면은 시제품, 재료비, OEM 제작비 등 쓸 수 있고, 그 다음 광고비, 또 기계장치비, 수수료, 특허, 인증취득비, 사무실 임대료, 기술보호비, 세무회계비 등등 소모품 등을 쓸 수 있고요. 뭐 금액이 그렇게 많다고 볼 수 없겠지만, 그러나 이제 초창기 첫 창업하는 분들로 봐서는 이런 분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성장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 및 1대1 전문가 멘토링이 있거든요. 이것은 경영 실무 관련 전문 멘토링, 시장 분석, IR 규제, 크라우드 펀딩, 인증 세무, 노무 특허입니다. 그래서 이런 컨설팅 프로그램도 상당히 사회 초년생한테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많이 각광받고 있는 이 크라우드 펀딩, 저희들도 크라우드 펀딩을 해봤습니다만은 이 크라우드 펀딩이 상당히 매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화 자금과 그 다음에 성장 지원 프로그램이 이렇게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업에 꼭 필요하신 우리 청년 임업인들께서는 꼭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접수 방법이 이제 문의사항은 접수 방법은 모든 것은 이메일로, 이메일 주소가 있죠. 이렇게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이제 문의처는 사회적 기업, 사회적 협동조합, 세상만사에서 그렇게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는 이렇게 나와 있죠. 모르는 거 있으면 연락 전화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신청 방법이 절차는 자, 사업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6월 7일까지 접수를 받죠. 그리고 결과 발표는 6월 21일 날 금요일 날 합격자에 한해서 개별 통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1차 서류심사, 2차 발표심사를 6월 중에 합니다. 그래서 1차에 서류심사 되신 분들은 2차에 발표심사, 할 수 있다, 그런 얘기 되어 있죠. 그리고 온라인 사업 설명에는 지금 지났습니다만은 공고문은 2024년 청년 산림 창업 마중물 지원사업 모집 공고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것은 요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우리 산림청에서 지금 보면은 이런 사업뿐만 아니고 더 해외 진출하는 그런 청년들을 위한 그런 좋은 사업들도 많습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제가 숲마실 TV에서 방송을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청년들이 결국적으로 많이 우리 임업 쪽에 많이 영입이 돼야 되지만 우리 임업이 앞으로 100년 대결을 갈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 임업인들이 대부분 중장년층 그리고 노령층이 상당히 많다. 그런 현실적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우리는 이러한 우리 청년 임업인들 그리고 임업 후계자들 이런 분들이 많이 양성되고 또 영입됨으로 인해서 우리 임업이 본격적으로 산림 르네상스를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 속도가 더 빨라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임업들께서, 우리 청년 임원께서 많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저도 많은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2024년 청년들 위한 청년 산림 임업 관련 마중물사업 사회 첫 출발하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컨설팅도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청년 이분들께서는 많은 신청하시고요. 특히 제 강의를 많이 들으신 분들은 꼭 참석해 주셔서 이번에 선정이 돼서 본격적인 산림 르네상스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개별적으로 모르신 분들은 저한테도 문의를 해주시고요. 그 전에 우리 임원들께서도 강의 도중에도 이런 문의는 많았습니다. 청년분들께서 청년들을 위한 좋은 지원제도 또 프로그램이 없느냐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들었고요. 저번 월요일날 강의에서도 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끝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쉬는 시간마다 저한테 와서 저한테 연락처를 가져가시고 또 개별적으로 연락 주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공지를 해드리니까요. 또 모르신 분들은 그 방송 내용을 우리 임원들이 또 청년 임원들한테 잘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청년들 위한 그런 2024년 청년 창업과 관련된 그런 마중물 사업에 대해서 방송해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